지금 이 소리는 커피포트에 계란 삶고 있어. 나는 계란 커피포트에 삶거든. 물 좀 많이 해가지고, 그래서 뜨거운 물 그거는 행주에다가 붓거나 이런 식으로, 아니면 계란이 잠길 정도 물 받아가지고 커피포트 끓여. 그리고 끝나면 한 번 더 커피포트를 눌러. 그리고 그냥 계속 놔둬. 놔둬. 그러면 잔열로 계속 익을 거 아니야. 그리고 나서 뭐 아침에 먹는다든지 아니면 한참 지나고 몇 시간 뒤에 먹어. 그런 식으로 계란을 삶아놔. 지금 계란을 삶는 이유는 지금 입맛이 없고 너무 힘든데 약을 먹어야 돼가지고 그냥 빈속에 먹으면은 지금 너무 많이 몸이 상할까봐. 지금 일주일 좀 넘었는, 일주일 좀 넘었을까? 텃밭한 지? 아무튼 또 며칠 아프고 해가지고 지금 몸무게 7kg 이상 빠졌거든. 아, 아까 죽다 살아났어. 119에 전화해가지고 문연 약국 물어봐가지고 겨우 가서 사왔어. 약. 이거랑 뭐 마시는 거? 마시는 거랑 이 세 개를 주더라고. 그래가지고 만 얼마 받더라? 이거랑 진통제. 만 얼마 받더라. 나 깜짝 놀랐어. 많이 나와서. 그냥 정수기 물에 마시면 되는데. 좀 뭐, 조그만한 뭐 그런 건데? 그걸 왜 줬는지 모르겠어. 아무튼. 아, 아파 죽을 뻔했는데, 그래도 이것 때문에 지금, 살았어. 지금 세네 시간 자고 일어나가지고 또 약 먹어야 돼가지고, 약 먹은 지 8시 10분에 먹었으니까 12시 10분에 먹으려고. 약 아프기 전에 미리 먹으려고.
아까 3알 먹었어. 이거 하나 먹고 이거 2알 먹으라고 그러더라고. 진짜 아, 기어서 갔다 왔네. 아파서. 진짜 이거 하나, 이거 2알, 그 다음에 조그마한 뭐 이렇게 마시는 거 약 이렇게 먹었어. 8시 10분에. 이따가는 그냥 이 2알만 먹으려고 섞어서 안 먹고 좀 생각 중이야. 아, 혼자 사니까 아플때 아, 진짜 아까 응급실 갈 뻔했어. 너무 아파가지고. 근데 막 알지, 응급실 가면 막 주사 꽂고 그러잖아. 주사 맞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. 그리고 막 가면은 코로나도 유행인데 아, 너무 고통이 심해가지고 진짜 진통제 맞으러 응급실 갈 뻔했어. 겨우 겨우. 어, 나 기다렸다가 적어야 되겠다. 계란 먹고, 그리고 약 먹고. 아, 확실히 약 먹으니까 살겠어. 근데 약 먹고 한 1시간 정도, 한 30분이면 괜찮아진다 그랬는데 아니고, 아, 또 1시간을 더 고통을 받다가 겨우 가라앉아가지고, 아, 죽을 뻔했네, 죽을 뻔. 너무 힘들어. 너무. 그래도 뭐 안 죽었으니까. 지금 해결도 다 됐고. 거기가 약국이 8시 정도? 원래 비상약국이 있거든. 약국이 일요일날 문 여는 데가 돌아가면서 뭐 열어야 되는 게 있는데 원래는 10시까지 한다 그랬는데 8시 다 안 받고 전화를 한 군데만 전화를 받는데 8시에 문 닫는다고 하더라고. 깜짝 놀라가지고.
저 너무 아프다고 지금. 그래가지고 약국 사장님이 좀 기다려줘가지고. 약값은 조금 눈탱이 맞았지만 아, 그 아픈데 거의 20분을 걸어갔네. 20분을 걸어오고. 진짜 독해. <laughs> 독한 년이야. 가다가 오바이트 나와가지고. 아, 참. 아무튼 그랬어. 아, 슬슬 아파오기 시작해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약을. 약 먹으려고 지금 계란 하나 까왔어요. 커피포트로 지금 찐 거거든요. 되게 잘 까지고 괜찮죠? 두 번 눌러서 쪘습니다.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노른자 익은 정도 보여드리려고 이 정도 익었습니다. 약간 가운데가 설익었는데 빡빡하지 않고 맛있어요.